안녕하세요. 인테리어 전문업체 디자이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인테리어는 최근 입주가 시작된 지제더샵센트럴파크에서 진행되었으며 저희 디자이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북유럽 스타일의 웨인스코팅 인테리어입니다. 웨인스코팅 인테리어는 집안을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연출할 수 있는 인테리어로 꾸준히 사랑받는 인테리어 중 하나입니다. 간혹 예전부터 유행하던 인테리어라 생각하시고 유행에 뒤처진 인테리어라 꺼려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을 보시고 한 분이라도 생각했던 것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웨인스코팅 인테리어를 보시기 전에 해당 세대 평면도부터 함께 보시죠. 이번 지제더샵센트럴파크에서 진행된 웨인스코팅은 83제곱미터 32평형에서 진행되었으며 시공 범위로는 현관, 복도, 거실, 주방이며 주된 시공으로는 웨인스코팅 시공과 인테리어 필름 시공입니다. 이 밖에도 등박스 수입벽지 도배, 액자레일 설치, 각방 커튼, 블라인드 설치 등 여러 시공을 실시했습니다. 그럼 인테리어 시공 후 사진을 보시기 전에 시공 전 사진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지금 시공 전 사진을 먼저 보셨는데요. 벽지가 전체적으로 밝은 톤으로 깔끔하고 문과 문틀 색상이 어두운 톤으로 포인트되어 나름 모던하게 꾸며져 있는 느낌이긴 하지만 벽면 많은 부분이 휑하고 허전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럼 이제 벽면 시공 후 사진을 보시면서 어떻게 꾸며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벽면 시공 후 사진까지 모두 보셨는데요. 시공 전과 달리 집이 휑하면서 허전한 느낌은 온데간데 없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웨인스코팅은 흔히 북유럽 인테리어라고 알려져 있으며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으신 클라이언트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인테리어입니다. 요즘에는 과하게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하시는 것보다 오늘 보신 집처럼 거실 위주로 인테리어하여 가성비 있게 집안 분위기를 바꾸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웨인스코팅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시공 문의를 원하시면 블로그 내에 연락처가 있으니 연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디자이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